안녕하세요. 꿀자TV의 꿀떡앤 인재미님. 오늘 피사의 사탑 왔어요. 피사에 가려면 얼마나 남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거의 다 왔어요. 제가 피사에 한번 봤어요. 네, 일단 거기 만나면 만나요. 바이. 여기에 그 팔찌나 뭐 이런 거 파는 사람들이 있어서 건데 그 사람들한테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응? 그러면 바로 돈 내야 돼서
돈 달라고 할 거예요.
네. 절대로 팔찌 끼거나 만약에 뭐 이거 한번 들어보라고 하면 절대로 들지 마세요. 그래서 왜냐면
근데 뭐 그걸 하고 싶으면 돈 냈어요.
네.
스노우볼. 나올 때 사면 돼.
저기 피사의 사탑 보이세요? 드디어 피사의 사탑이에요. 피사의 사탑이에요. 네, 저기 저거는 저 성은 뭐예요?
성당이에요.
저 성은 그냥 성당이라네요.
아, 성당이에요.
피사의 사탑도 성당이에요?
요거 나중에 나무위키에서 공부하세요.
네. 일단 피사의 사탑을 더 가까이 가볼게요. 네, 피사의 사탑은 1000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자, 우진이 서봐. 우진아.
제가 저기서는 왜 기울어졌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저기도 찍을 거다. 우진아. 우진아. 앞에 서봐.
피사의 사탑이 기울어진 이유는 바로 한쪽이 시멘트고 한쪽이 흙이었어요. 이렇게 흙이 더 이렇게 말랑말랑 하잖아요. 여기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스트레이트 했는데 근데 이제는 이거 흙 쪽으로 좀
엄마 포즈 잡아. 우진이 나와.
흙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어서 그래서 저쪽으로 이렇게 틀어졌어요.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유튜브나 찍어. 하나, 둘,
그래서 네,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나를 봐야지.
네.
하나, 둘, 셋. 나를 봐.
잠깐만, 일단 나중에 피사에서 가까이 갈게요. 나중에는 우리 여기서 젤라토도 먹을 거예요. 젤라토 알죠? 아이스크림이요.
와, 저 너머로 가야지.
젤라또가 이탈리아가 젤라또 원조거든요.
여기 서봐. 호진이 엄마 여기 서봐. 아빠 먹어.
네, 잠깐만요. 이제 우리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기분 좋아요. 네. 젤라또 이제 한 개씩 먹을 거예요.
저기 말이 있어요. 진짜 말이 있어요. 이제 젤라또 사고 만나요? 네, 우리 이렇게 젤라또 샀어요. 저는 마키아토 맛, 인재미님은
레몬 맛이에요. 마키아토가 뭐더라?
이건 뭔가 피스타치오 맛 나요.
뭔 넛 같은 거예요.
네. 일단 네. 맛있어요. 네, 일단 먹고 만날게요. 네, 저기 보시면 피사의 사탑이 있고요. 저기 성당도 있고요. 저기 저 동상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인재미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스크림 다 먹었고 이제 엄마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가 또 스노우볼 사러 갔는데.
좋네.
아, 저기 오네요. 네, 이제 지금 어디 가죠? 이제 출발합니다. 우리 호텔로.
가자.
네, 스노우볼 사고 이제 차로 갑니다.
우리 오늘 호텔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그 댓글로 무슨 호텔 같은지 그 호텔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고고싱! 그리고 우리도 다 알다시피 평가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리고 거기 이름은 와인 농장이래요. 와인 농장.
네, 거기가 와인 이름이 와인 농장이 아니라 와인 농장이에요. 그냥 거기는 와인 농장이라서. 네, 바이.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잠깐 들고 있어봐.
안녕.